접두어 over. 접두어 over는 여러분이 부사나 아, 전치사로 알고 있는 그 over의 뜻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over 하면은 뭐뭐 위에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위에라는 뜻이 있고요. 쭉 걸쳐서 이런 뜻도 있죠. over가. 그 다음에 뭐뭐 이상으로, 아우 쟤는 너무 오버해 할 때 뭐뭐 이상으로 행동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위에, 걸쳐서, 이상으로 이런 뜻들을 갖고 있어요. over 자체의 뜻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overwhelm, 압도하다. 일단 위에서 whelm, 낼름거려요. 아주 커다란 뱀이 위에서 낼름거리면 나를 압도하죠. 내가 꼼짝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overwhelm, over 낼름, over에서 혀를 낼름낼름 압도하고 있어요. 압도하다. 자, overcome, 극복하다. 위로 넘어온다란 뜻이에요. 어떤 고비가 있는데 이걸 위로 넘어서 온다. 위로 넘어서 온다. 극복한다는 얘기죠. 넘어왔어. 극복한 거예요. 극복하다. overcome. 그 다음에 overtake, 뭐뭇을 따라잡다. 폭풍이나 불행 등이 뭐 덮치다란 뜻이 있어요. 자, 위에서 취한다 이런 뜻이야. 위에서 날라가지고 따라잡았어요. 범인을 따라잡아가지고 덮친 거예요. 그래서 폭풍 후 불행 등이 덮치듯이 탁 덮치다. 그래서 위에서 탁, take가 뭐야? 잡다죠. 또는 어, 취하다. 위에서 잡다. 위에서 어떻게 잡아요? 범인을. 따라잡아가지고 위에서 덮쳐서 잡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잡는다는 것은 따라잡다, 덮치다예요. 자, overlook, 못 보고 지나치다, 못 본 채 하다, 내려다보다. 자, 일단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죠. 그래서 내려다보는 거예요. 위에서 본다, 내려보다. 그리고 over가 뭐뭐 넘어서 이런 뜻이 있잖아요. 뭐뭇을 넘어서. 그죠? 그래서 요 토끼를 쭉 보고 있다가 토끼를 넘어서 본다. 그래서 요것만 못 보고 지나친 거예요. 그래서 못 보고 지나치다 또는 못 본 채 해준 거죠. 못 본 채 하다. 그래서 overlook, 위에서 내려다보다, 그리고 위에서 본다 할 때 또 넘어서 본다. 그걸 뛰어넘어서 본다. 못 보고 지나치다, 못 본 채 하다입니다. 자, oversee, 감독하다. 위에서 역시 보면서 감독, 위에서 사람들이 일을 잘 하는가 내려다 보면서 감독하는 거예요. 아까 overlook이랑은 어떻게 구분하냐 하면은요. 자, see는 에이씨, 위에서 바라보고 있네, 위에서 감독하고 있네, 어? 감시하네 우리를, 뭐 이런 식으로 oversee, 위에서 에이씨, 우리를 감독하네, oversee, 감독하답니다. 자, overhead, 머리 위에, 머리 위의, 자, 머리 위에 이런 뜻이죠. 음. 다음에 overseas, 자, 바다를 저 건너서 넘어서란 뜻이죠. 바다 넘어서 저 해외로, 그래서 해외의 해외로입니다. overseas, 해외의 해외로.
자, overall, 전체적으로, 전체적인. 자, over가 뭐뭇에 걸쳐서, 모든 것에 걸쳐서, 즉 전체적으로, 전체적인 이란 뜻이에요. overall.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인. 그 다음에 overweight, 무게가 뭐뭐 이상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과체중에 비만에 overweight, 과체중에 비만에. 자, overview, 쭉 걸쳐서, 어디에 걸쳐서 바라봄, 바라보는 것. 자, 글이 있을 때 어떤 글을 전체적으로 바라봐, 바라봐 주는 게 뭐예요? 요약이나 개요죠. 그래서 overview, 요약, 개요입니다. 자, 복습. overwhelm, 위에서 whelm, 낼름거리면서 혀를 낼름거리면서 뭐 하고 있어요? 꼼짝 못하게 하는 거죠. 압도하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overcome, 넘어서 온다, 넘어서 그 위기를 넘어서 온다, 극복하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overtake, 위에서 잡는다, 위에서 따라잡아가지고 덮친다는 얘기예요. 따라잡다, 덮치다. 그 다음에 overlook, 위에서 바라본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죠. 또 이걸 넘어서 본다는 거니까 못 보고 지나치다 또는 못 본 채 하는 것이죠. 자, oversee, 위에서 에이씨, 우리를 감시하네 하면서 감독하고 있어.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감독하고 있어요. 자, overhead, 머리 위의, 머리 위에죠. 그죠? 그 다음에 overseas, 바다 넘어서, 바다 건너서니까 해외로, 해외의. 그 다음에 overall, 전체, 전체에 걸쳐서 해서 어, 전체적으로, 전, 어, 전체적인, 전반적인. 그 다음에 overweight, 무게가 뭐뭐 이상이다 해서 과체중에 비만에. Overview, 쭉 걸쳐서 이렇게 글 전체를 걸쳐서 본다 해서 요약 개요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테스트 정신 차리시고 overwhelm, 압도하다, overcome, 극복하다, overtake, 따라잡다, 덮치다, overlook, 내려다보다, 그리고 못 본 채 하다, 그리고 못 보고 지나치다. 자, oversee, 감독하다. 자, overhead, 머리 위에, 머리 위의. Overseas, 해외의, 해외로. Overall, 전체적으로, 전반적인. Overweight, 과체중의 비만에. Overview, overview, 요약, 개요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